예배는 쇼가 아니다. 삶의 방식이다. 그들은 예수님이 가르친 산상수훈을 공동체적으로 이해했고 자신들의 삶으로 살아냈으며 사회를 포용했고 물질을 통용했지만 물질주의는 멀리했다. 자비를 베풀며 병자들을 돌보는 일에서는 이교도보다 헌신적이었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의무로 여겼다. 노예나 여자, 그리고 사회적으로 낮은 자리에서 억압받던 사람들도 공동체 안에서는 평등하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았다. 여기 알렌 크라이더가 말하고 있는 그들은 바로 초기 기독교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과 초기 기독교의 그리스도인의 예배와 삶의 방식은 달랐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배는 쇼가 아니다, 삶의 방식이다라는 주제로 토저의 저서 예배인가 쇼인가와 알렌 크라이더의 저서 초기 기독교의 예배와 복음전도 선교의 편지를 통해 초기 기독교 그리스도인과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예배와 삶에 대해 진지한 물음을 던지며 온전한 예배의 삶을 살아내기를 도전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재미있게 하자는데 뭐가 문제냐? 예수님을 섬기면서도 당신이 좋아하는 것들을 전부 누릴 수 있다. 게다가 세상의 쾌락과 달리 재미있는 신앙생활을 뒤끝이 개운하다라고 가르쳐왔다. 이런 사람들이 전하는 기독교는 재미를 위한 기독교이다. 현대 복음주의자들의 실패 원인은 무엇인가? 그것은 과거의 성도들이 소중히 여겼던 하나님과의 관계와 경건의 훈련이 그들에게는 없기 때문이다. 현대 크리스천들이 보기에 그런 것들은 너무 진부하고 느리다. 그들은 성경을 한 장 읽고 짧게 기도한 다음 황급히 바깥으로 나간다. 왜냐하면 또 다른 집회에 가거나 아니면 최근 먼 곳에서 돌아왔다는 종교적 모험가의 스릴 넘치는 간증을 듣고 자기 내면의 깊은 영적 공허를 메우기 위해서이다. 우리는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삶으로는 그분을 예배하지 않는 일을 쉽게 저지르기도 한다.
이단적인 사람이라고 해서 진리를 전부 부인하는 것은 아니다. 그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은 받아들이고 자기가 싫어하는 것들은 거부하는 편협한 사람이다. 삶의 각 부분들을 둘로 나누어 한쪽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다른 한쪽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단적 예배이다. 네가 원하는 방식으로 예배하라 라는 것은 마귀의 속임수이다. 신실한 신앙인이자 개혁의 메시지로 삶을 도전한 설교자이며 저술가였던 에이든 윌슨 토저 목사는 영적으로 타락해가는 신앙인의 현실을 깊숙이 들여다보고 타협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강력하게 선포한 이 시대의 선지자로 예배인가 쇼인가에서 우리가 창조된 이유, 그 이유가 예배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로 시작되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일 문의 내용을 토대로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예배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일주일에 칠 일간 월, 화, 수, 목, 금, 토 그리고 주일 모든 시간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다면 일주일에 단 하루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것이다. 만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삶의 예배로 드려지지 않는다면 주일 예배 또한 참 예배가 아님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육 일간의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답게 여겨지도록 세상 속에서 참된 예배의 삶을 살아낸다면 신자들의 참된 예배의 일상을 통해 불신자들은 신자들의 삶의 이면에 있는 하나님이라는 신적 존재의 실제를 전달받게 되고 그것이 삶의 예배로 드려지는 자연스러운 전도와 선교라고 말합니다. 또한 교회 세속화에 대해 강력히 비판합니다.
우리 시대는 형식과 비형식의 문제를 떠나서 내실 있는 의미와 사랑, 예배와 내적인 영적 실제의 추구가 없는 그저 화려한 볼거리와 재미로 충만한 껍데기 예배가 판을 치는 세대이다. 다양한 악기와 강력한 사운드로 사람들의 감정을 자극하여 눈물샘을 자극하여 한바탕 감정을 배설하게 만드는 예배들. 그러한 예배에서 만족을 느끼는 대상은 하나님이 아닌 오직 두 부류, 인도자와 아무것도 모르는 회중들 뿐이다. 예배당 문을 나서면 신자들의 삶은 여전히 세상 속 불신자들의 삶과 별반 다르지 않다. 단지 예배를 참석한 영적 카타르시스를 동반한 감정의 배설을 통해 은혜 받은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수많은 현대 복음주의 교회 예배들. 삶의 변화가 없는, 즉 분명한 회심의 증거인 도덕적 변화가 없는 신자들의 삶에 대해 현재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주님과 어떠한 관계도 없는 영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활동이 될 수 있음을 토저는 경고합니다. 먼저 나의 신앙과 예배의 모습, 그리고 삶의 태도와 자세를 점검하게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일주일, 육 일의 삶과 일 일의 예배는 일치하는가? 월, 화, 수, 목, 금, 토, 그리고 주일까지 일주일의 삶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예배로 드리고 있는가? 나의 예배는 지금 안전한가? 여러분의 예배는 안전하십니까? 여정우님의 초기 독서 일기 중에서 초기 기독교의 예배와 복음전도, 이벤트가 아닌 삶의 방식이던 그들의 예배, 글로 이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예배의 경쟁 상대는 누구인가? 요즘 나는 하루에도 두세 번씩 유튜브로 유명교회의 예배 영상을 본다. 사실 본다기보다는 틀어놓고 업무 비지엠으로 깔아놓는다.
이 얼마나 좋은 세상인가. 요즘 영어권에서 제일 사랑받는 노래를 만들어내는 베델교회도 한때 최고였던 힐송도, 미국 성공회의 중심인 워싱턴 대성당도, 세계 어디를 가든 수만 명의 인파를 모으는 교황청도 자신들의 예배를 유튜브로 중계한다. 예배를 정교하게 기획하고 잘 믹싱된 음향을 뽐내고 다양한 앵글의 카메라를 배치해서 시청자가 현장에서 보다 더 박진감을 느끼게 하는 예배 영상은 교파를 초월해 유행이다. 온라인 공간에 게시된 잘 편집된 예배 영상을 보았을 때 나는 무엇을 향해 이끌린 것일까? 그것은 아마도 잘 녹음된 음악과 세련된 영상, 예배에 몰입하고 있는 회중들의 모습 등이었을 것이다. 이런 이끌림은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서 다른 이들의 삶을 지켜볼 때 경험하는 것과 비슷하다. 소셜미디어에 게시되는 삶은 항상 매끈하게 잘 편집돼 있고 긍정적인 면들도 가득하다. 많은 사람들은 다른 이들의 좋은 모습을 보고 자기 일상과 비교하고 그로 인해 박탈감과 우울감을 느끼게 된다고 하는데 이것은 교회 예배를 담은 게시물에서도 마찬가지다. 소셜미디어에 게시된 예배 영상은 다른 것이 아닌 소셜미디어의 텔로스를 사용자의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재생산하게 한다는 의미에서 다른 콘텐츠들과 다르지 않다. 초기 교회는 예배를 숨겼다. 메노나이트이며 초기 교회사 연구자인 알렌 크라이더는 초기 기독교의 예배와 복음 전도에서 초기 기독교 예배가 우리 시대 소셜미디어적 욕망과는 전혀 다른 쪽을 향하고 있었다고 말한다. 그가 살핀 바에 따르면 초기 교회는 자신들의 예배를 교회 밖 사람들에게 보여주려 하기보다는 숨기려 했다. 신자들은 전도지를 돌리거나 프로그램을 만들어 비신자들을 교회로 유인하려 하지 않았고 기독교 신앙에 관심 있는 비신자가 예배에 참석하더라도 그들은 설교 후 평화의 입맞춤이 시작되기 전에 집으로 돌아가야 했다.
지역교회의 지도자인 주교들은 더 많은 사람을 불러 교회를 채워야 한다고 권고하지 않았다. 교회 공동체는 교회의 부흥을 위해 기도하지도 않았다. 예배 자체의 매력을 대중에 어필하고 그것을 통해 사람들을 교회로 이끌고자 하는 시도가 거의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계속 성장했다. 크라이더가 이 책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초기 교회의 성장 동력이란 예배 자체를 대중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려는 시도가 아니라 예배를 통해 빚어진 기독교적 삶의 방식이라는 것이다. 기독교의 주일 예배는 콘서트가 아니었지만 정성껏 준비되고 집전되었다. 신자들은 말씀에 대해 서로 토의했고 사회적 지위와 상관없이 평화의 인사를 나누었으며 빵과 포도주로 자신을 기념하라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함으로써 하나님을 경배했다. 그 예배에 참여하는 이들은 다른 로마인들보다 자유로워 보였다. 그들에게는 로마 사회를 움직이는 다른 힘보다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이 우선이었기 때문이다. 여기에 회심의 열쇠가 있었다. 무언가 큰 힘에 의해 희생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갖고 있던 이들이 기독교인들을 찾아왔고 기독교인들은 그들을 위해 마귀를 쫓는 기도를 해주었다. 이 과정은 욕망을 재조정하는 과정이었다. 로마의 계급적 위기 안에서 안정된 지위를 차지하려던 욕망은 그것을 벗어나 새로운 나라의 시민이 되고자 하는 욕망으로 변경되었다. 이 욕망이 그들을 세례로 이끌었고 삼 년 동안 이루어지는 재사회화 과정을 기쁨으로 따르게 했다. 이 재세례파 학자가 드러내는 기독교 예배의 경쟁자는 다른 교회, 다른 교파의 기독교 공동체가 아닌 사회를 유지하는 욕망 체계였다. 크라이더가 인용한 순교자 유스티누스의 문장이 이 사실을 잘 보여준다. 전에는 부와 재산을 늘리는 일에 큰 기쁨을 느꼈던 우리가 이제는 가진 것을 공동기금으로 모으고 필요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있다. 상종도 하지 않았던 우리가 이제는 함께 살면서 원수를 위해 기도함은 이방인들도 우리처럼 그리스도께서 주신 좋은 소망을 함께 나누기 위함이다.